오늘은 고구마 함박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재료입니다. 함박스테이크는 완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컨벡션 오븐 180도에 중심 온도를 체크하여 구워주세요. 채소를 다양하게 다져줍니다. 당근, 양파, 파인애플, 양송이버섯을 다져줍니다. 이때 파인애플은 갈아서 넣어도 괜찮아요. 버터에 다진 채소를 넣고 볶아줍니다. 버터가 필수는 아니지만 넣어주면 훨씬 풍미가 좋답니다. 케첩을 넣어줍니다. 먼저 케첩을 넣고 끓여주세요. 그리고 설탕도 넣어서 간을 맞춰줍니다. 어느 정도 색이 나고 맛이 날 정도로 볶아주세요. 물을 부어서 양을 맞추고 물에 갠 하이스 가루를 넣어줍니다. 이때 농도를 잘 확인해주세요. 1차로 구운 함박스테이크에 고구마 무스를 올려줍니다. 저는 별 모양으로 해보았는데 여러분도 다양한 모양으로 도전해보세요. 하트도 있는 걸 보면 다양하게 도전했답니다. 2차로 고구마 무스와 함께 짧게 구워줍니다. 이때 함박스테이크만 타지 않게 봐가면서 구웠어요. 배식 때 소스와 함께 제공하면 달콤한 함박스테이크가 완성!